안녕하십니까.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심장내과에서 심부전 치료와 심장이식 치료를 전담하고 있는 김인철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장의 정상적인 구조와 심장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심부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심장의 정상적인 상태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심장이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장은 잘 아시다시피 우리 몸의 왼쪽 가슴에 약한 주먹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하는 역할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예전에 시골 가면 볼 수 있는 물펌프를 비유로 많이 들고 있습니다. 물펌프는 물을 충분히 빨아들인 다음에 또 레버를 누르면 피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분출이 되어서 대야나 이 항아리를 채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심장의 경우에는 혈액을 빨아들인 다음에 그거를 수축을 해서 피가 가야 할 곳으로 그 혈액을 원활하게 보여주는 것이 심장의 정상적인 기능이 되겠습니다. 정상적인 심장의 그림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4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왼쪽 편에 2개의 방이 있고 오른쪽 편에 또 2개의 방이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방을 심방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래쪽에 있는 방을 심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이렇게 총 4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방들은 아래 위의 방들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좌우의 방은 서로 직접적으로 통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심방에는 폐에서부터 깨끗해진 피가 들어올 수 있도록 폐정맥이 네 군데에 걸쳐서 연결이 되어 있고, 깨끗한 산소 이산화탄소 교환을 해서 산소를 많이 머금은 깨끗한 피가 좌심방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좌심방으로 들어온 피는 승모판막을 통해서 좌심실로 들어오게 되고, 좌심실이 우리 몸에서 엔진과 같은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깨끗한 피를 쭉 빨아들인 다음에 수축을 하게 되면 대동맥 판막에 연결된 대동맥을 통해서 온몸으로 이 깨끗한 피가 뿌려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기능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는 심부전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 심장을 말씀드리게 되면 우심방에는 각 정맥들이 모여서 들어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미 사용된 이산화탄소를 많이 머금은 피가 우심방에 모이게 되고 삼첨판막을 통해서 우심실로 모이게 됩니다. 마치 좌심실이 굉장히 센 힘으로 피를 빨아들이고 수축해서 내보냈던 것처럼 우심실도 우심방에 들어있는 피를 빨아들인 다음에 우심실이 수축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를 많이 머금은 소위 이 지저분한 피는 폐로 들어가서 깨끗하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산소, 이산화탄소 교환을 통해서 산소를 많이 머금은 피는 다시 좌심방으로 들어와서 좌심실을 통해서 온몸으로 뿌려지게 되는 것이 정상적인 혈액의 순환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좌심실과 좌심방에 들어있는 이 깨끗한 피를 상수도에 비유하고 우심방과 우심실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를 많이 머금은 피를 하수도에 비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수도에 있는 부분과 하수도에 있는 부분이 서로 직접적으로 섞이지는 않듯이 이 부분은 중간에 폐를 통해서 걸러지는 장치가 있고 이런 흐름들이 원활해야 산소, 이산화탄소 교환을 통해서 이미 사용된 피가 산소를 많이 머금은 피로 바뀌어서 온몸으로 뿌려주는 정상적인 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